어, 어떻게 보면 맞고 어떻게 보면 또 안 맞죠. 엑셀에 로직을 넣을 수는 없잖아요. 물론 넣을 수 있지만 뭐 Visual Basic 넣어가지고 이제 버튼 누르면 그 interaction 하는 것도 할 수 있지만 핵심, cross browse 그리고 sandbox. 핵심은 두 개. 어떤 장치든 눈에 보이는 게 똑같다. 아무리 해커가 뭔 지랄을 해도 파일 접근 불가능. 고로 장치 해킹 불가능. 네. 이 두 가지 때문에 웹이 웹이 완천하에 유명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. 엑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native 앱이라서 만들어야 되잖아요. 리눅스에서 엑셀 없잖아요. 그래서 같은, 같은 똑같은 이 유아이가 안 보이잖아요. 엑셀 파일 같은 경우에. 근데 이제 웹은 어느 장치든 간에 웹 브라우저가 똑같이 보이게 cross browsing을 지원하기 때문에 보인다. Sandbox. 우리가 아무리 뭔 지랄을 해도 지금 여러분 저랑 연결돼 있잖아요. 채팅 치고 있죠. 서로 통신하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뭔 지랄을 떨어도 저는 절대 여러분의 컴퓨터에 접근할 수가 없어요. 웹이기 때문에. 근데 빌어처먹을 ActiveX. 요 자식이 이 웹이라는 sandbox 환경을 박살내버립니다. 근데 이 내용이 또 제 유튜브에 있어요. 자꾸 내 유튜브 홍보하게 되는데 근데 있어요. 제가 만들어놨어. 이거다. 자바스크립트의 한계. 여기 보시면 이제 sandbox에 대한 개념이 나온다. 보시다시피 이게 enum이에요. Enum. 그 자바의 enum, enum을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런 식으로 각 매핑되는 enum에 데이터를 넣을 수가 없잖아요. 근데 Rust는 이렇게 데이터를 넣을 수가 있어요. 뭐 int 삼십이 뭐 이런 식으로. 이게 졸라 특이한 거예요. 저도 이건 이거 처음 봤을 때 신세계였고 약간 좀 복잡했어요. 자바, 뭐 C, 자바, C, C++, C 모든 언어들이 enum은 무조건 그냥 뭐 A, B, C 이런 식으로 그냥 말 그대로 enum을 정의할 수만 있었는데 이 Rust는 그 enum 여기에 데이터를 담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참 신박했습니다. 네, 그죠? 졸라 신박하죠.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<laughs> 나중에 언젠간 이해하시게 될 겁니다. 컴파일러가 졸라게 개쩐다. 왜 개쩌냐? 씨피유를 다 쓴다. 어, 보시면 제 코어 이십사 코어짜리거든요. 근데 build해 보면 CPU 다 쓰는 거 보이세요? 이러한 이렇게 병렬성이 뛰어난 컴파일러는 현존 최고 존엄입니다. CPU 다 쓰는 거 보이죠? 이십사 코어. 근데 단점도 보이다시피 이십사 코어를 이렇게 뺑뺑이 돌리는데도 컴파일 속도가 꽤 걸리죠. 오십일 초 걸렸네요. <laughs> 단 몇 줄짜리야? 단 이백, 이백삼십칠 줄짜리 소스코드 컴파일이 거의 일 분 걸렸네요. 근데 리눅스 소스코드 컴파일 해보신 분은 알겠지만 참고로 네 시간 걸립니다.